자, 안녕하세요, 차명석입니다. 자, 재영솔루텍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경고 이틀차입니다. 이틀차인데 일단 하루는 우리가 조정이 나올 거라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예상 시나리오대로 좀 움직여줬고, 오늘은 보합 수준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원래 투자 경고에 걸리게 되면 뭐라 그랬죠? 4일에서 5일 조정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두 번째 투자 경고다 보니까 기본적인 패턴으로 가지는 않는 그런 흐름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흐름상 옆으로 좀 횡보를 하려고 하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데, 뭐 아직 속단하긴 이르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이제 수급은 프로그램 매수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좋다, 예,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재영솔루텍 앞으로 좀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부분, 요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자, 영상 집중해 주시고 시작하기 전에 요거 한 번씩은 부탁드릴게요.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좋아요, 구독이 좀 많이 눌려야 그래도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도움이 되셨구나라는 판단 기준이기 때문에, 물론 시청해주시는 입장에서는 별거 아니에요. 하지만 제작하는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주셔라 말씀드리고, 좋아요, 구독은요 100% 공짜죠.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시작 전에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은 100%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다른 종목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댓글창 열어놨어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신고가죠. 자, 역사적 신고가 기원하는 의미에서 신고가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요청드리는 이유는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고가라고 댓글을 보시게 되면은 아, 이거 재영솔루텍 더 갈 수 있겠구나, 진짜 신고가 가겠구나라고 이 영상 봐주신다면 오히려 매수세도 붙을 수 있어요. 자, 그런 차원에서 요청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오늘은 아마 키움에서 매도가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무서워서 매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영상 봐주신 분들 아직은 매도할 단계 아니죠. 왜 그렇죠? 투자 경고 패턴상 아직 우리가 4일차, 5일차 때까지는 조정이 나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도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거래 정지 패턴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아니면 옆으로 횡보, 그 다음에 투자 경고 마지막 날을 앞두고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는 패턴, 요것도 있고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는 패턴. 사실 뻔하죠. 올라갈 수 있고 횡보할 수 있고 조정 나올 수 있고, 이거 뭐 당연한 얘기를 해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세 개 다 어떤 식으로 갈 수 있는지를 제가 오늘 명확하게 좀 풀어 드릴 거예요. 조정이 나온다라면 우리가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혹은 횡보를 한다라면 어디서 우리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지, 거래 정지로 간다라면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수급 현황이 어제는 좀 외국인이 매도가 나왔었어요. 자, 외국인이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은 일단 수급이 잡혔기 때문에 자, 프로그램과 외국인 수급 둘 다 잡히고 있습니다. 요것도 알아두셔야 되는 게 프로그램 매수는 높은 확률로 이제 외국인 수급으로 잡히는데 요게 아마 합산이 될 거예요. 합산이 되면은 아마 이 프로그램 외국인 수급이 합산이 되면은 꽤 금액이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죠? 다트에 들어가시면 이 JP모건의 지분 공시가 있었어요. 요거 제가 앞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3.69% 지분 공시가 나왔습니다. 1월 2일 날 나왔는데 요거 실제로 JP모건이 재영솔루텍에 투자했다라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자, 세부 내역을 보시게 되면 계속 사고팔고가 보이실 거예요. 뭐 마이너스 했다가 플러스 됐다가 플러스 됐다가 또 마이너스 됐다가. 근데 여기서 지분 공시가 나온 이유는 여기 때문이죠. 자, 요 부분. 자, 690만 주. 요때가 자, 5% 룰에 걸렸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의 지분을 5%가 넘어갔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공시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 넘어간 시점에서 5일 안에, 거래일수 기준 5일 안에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분 공시가 나왔는데, 자, 최종적으로 확인되는 내용은 어때요? 430만 주. 자, 5% 이하로 내려갔지만 앞전에 5% 넘어갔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지분 공시 대략 한 3.7% 정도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어때요? 거래 현상의 외국인 합을 보시게 되면 자, 오늘 JP모건에서 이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JP모건 서울에서 자, 순매수량을 한번 보실게요. 계속해서 연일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걸로 봤을 때 이미 지분 공시했던 물량조차도 일단 exit가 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JP모건 서울에서 들어왔던 물량은 소위 말해 검은 머리 외국인들이 이 JP모건 서울 이 거래원을 이용해서 증권사를 이용해서 그냥 단순 투자한 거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요 팁 하나 드리면, 모건스탠리라든지 이 JP모건 이런 데서는 실제로 투자하는 막 가치 투자로서 종목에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진짜로 투자하는 투자회사는 어디죠? 블랙록이라고 하는 회사죠. 요거 실제로 삼성전자 3대 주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이 지분 공시하면 아 진짜 투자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JP모건은 아니다. 뱅가드라는 유명한 투자회사가 있는데 얘네들은 기업의 직접적인 투자보다는 지수 투자 혹은 ETF에 좀 많이 하는 방식을 택하다 보니까 뱅가드 역시도 직접 투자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팁으로 알아두시면 좋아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 투자 경고 이틀 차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한번 많이 해석을 해드렸는데, 투자 경고 중요한 내용이 뭐죠? 해제 요건이 중요합니다. 해제 요건. 투자 경고에 걸리게 되면 기본적으로 10일이란 시간 동안 투자 경고를 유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에 걸리게 되면 제재가 들어가죠. 미수도 신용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를 하는 이유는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자, 거래소에서 이제 제약을 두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과열됐으니까 사람들한테 좀 위험하다는 걸 알려야 돼 라는 차원에서 이 경고가 뜨면은 요런 신용미수 이제 거래가 불가한데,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은 게 투자 주의에서는요 아무런 제재가 없어요. 근데 경고로 가는 순간 이제 요런 제약이 걸리는 거고, 경고 다음에 뭐죠? 자, 위험입니다. 자, 위험까지 가게 되면 이제는 거래 정지의 위험이 있다 보니까 보통 세력들이 위험은 안 가죠. 그래서 나온 패턴이 바로 투자 경고. 자, 매매 패턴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자, 10일 동안 유지가 됩니다. 근데 제가 해제 요건 중에 요거를 얘기했죠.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넘어가면 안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전에 우리 재영솔루텍의 이 투자 경고 요때죠. 요때 투자 경고가 실제로 걸렸고 4일차에서 5일차 때까지 조정이 나옵니다. 요렇게. 요거 나오는 이유. 자, 공시 내용 아시면 제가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세력들 입장에서 경고를 풀어야 되잖아요. 경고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고, 자, 그 이유가 핵심이 바로 요겁니다. 판단일 T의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아니어야 된다. 이 말은 자, 원래 FM대로 갔더라면요. 아, 요것부터 설명드려야겠네요. 10일이란 시간 동안 투자 경고가 유지가 되는데 요 절반 구간 4일차에서 5일차 때까지 조정, 그 다음에 반등. 자, 원래는요, 이 15일간 최고가 여기죠. 여기를 마지막 날에 넘지 않았어야지 투자 경고가 풀리면서 그 다음날 풀리자마자 슈팅, 이게 기본 패턴인데 재영솔루텍은 좀 어쩌한 이유였는지 일단은 최고가를 넘었어요. 여기를 10일째 되는 날이 넘어섰기 때문에 투자 경고가 3일 동안 더 유지가 됐고, 어쨌든 투자 경고가 풀리는 요 날에 기점으로 해서 다음날 연속 이틀 슈팅이 나왔죠. 그 결과 우리가 만약에 이 패턴을 알았더라면 어때요? 최소 거의 100%에 가까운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라고 확인이 되실 거예요. 너무 쉽죠? 이 내용만 알았다면 우리가 이런 식의 방식으로 여기서 충분히 추가 매수 관점으로 들어갈 수 있었죠. 요 내용 모르시면 어때요? 보통 이 추세가 좋으니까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요 음봉이요, 마이너스 13%짜리입니다. 그 다음에도 마이너스 4%. 요 이틀 만에 거의 마이너스 20%를 두드려 맞을 수 있습니다. 내가 팔자마자 바로 다음 날부터 반등. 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게 요 내용을 모르셨기 때문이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이 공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나온 패턴이다 보니까 굉장히 잘 맞는다. 사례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최근에 현대약품도 투자 경고 걸렸어요. 현대약품 얘는 12월 26일 날 투자 경고가 떴고요. 29일부터 지정이 됐습니다. 26일이 아니죠. 요건 두 번째 투자 경고고요. 아, 요 날이네요. 12월 9일. 12월 9일 날 경고 떴고 지정일은 10일입니다. 요 날이죠. 요 날에 지정이 됐습니다. 얘도 보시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정확하게 4일차 때부터 반등이 나왔어요. 근데 얘는 약간 변칙이었던 게 올라가다 다시 조정이 나왔어요. 근데 결국에는 올라갔어요.
그래서 4일차나 5일차 때 만약에 진입을 했다라면 어때요? 대략 얘도 한 60% 가까운 수익을 우리가 챙겨갈 수 있었다. 근데 얘는 지금 두 번째 투자 경고예요. 두 번째 투자 경고 요날부터 이제 지정이 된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5일차 때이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좀 반등의 여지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특히 현대약품이 가는 이유가 이제 탈모잖아요. 탈모. 자, 이탈리아 회사가 이제 탈모 치료제를 좀 개발했다는 내용으로 갔는데, 여기에 플러스 정부에서도 이 탈모약에 대한 이제 지원을 해주겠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더 갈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런 매매 기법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 좀 다뤄드릴 거니까 꾸준한 시청 부탁드리고, 꾸준한 시청을 해주시려면 뭐가 필요하다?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하다. 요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이 많아요. 뭐 가장 비슷한 기법이 이제 단일가죠. 단일가. 단일가가 30분 단위로 거래가 되는 요 공시가 나오면요, 많은 분들이 보통 기피하죠. 30분 단위로 거래가 되면 답답해서 못하죠. 하지만 이것도 사실 기회다. 그래서 시간이 된다라면 제가 추후에 단일가 매매 기법, 단기과열이라고 하죠. 이 단기과열 걸리게 되면은 나타내는 이제 현상들인데, 요거를 이용한 기법들도 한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만 사실 계속 포커스를 맞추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내려가는 것들에 대한 부분도 대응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그 시나리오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과연 우리가 조정이 나온다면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될지, 이것도 잘 먹히는 또 기법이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은 아시는 것처럼 이 전환사채 세력들이 일단 주가를 올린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쉬지 않고 올라갔어요. 1,000원 구간에서 5,000원까지 거의 쉬지 않고 올라갔다라는 건 굉장히 강한 세력이 실제로 들어왔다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특이점을 좀 봐야겠죠. 저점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강하게 터져줬습니다. 이 구간에서. 근데 어때요? 최근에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상대적으로 요때에 비해서 거래량이 말랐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자, 바로 세력들이 꽤 많은 물량을 걷어갔구나라고 우리는 판단을 하셔야죠. 자, 유통비율이 상당합니다. 85%. 상장수의 85%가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유통 물량이 꽤 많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물량을 거의 걷어들였고, 그런 결과로 인해 여기서 거래량 없이 더 가파르게, 특히 이 구간이죠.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세력들이 조만간 물량을 털면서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셔야 되죠. 제가 이거 조정 나왔으니까 끝났습니다, 이거 파세요, 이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어쨌든 우리가 무한정 오르는 주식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정에 대한 시나리오도 가져보자 라는 차원에서 제가 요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 전환사채 세력들이 보통 주가를 들어 올리고 난 다음에 일어나는 패턴들이 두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죠. 저희 그 사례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1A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거의 자, 요런 잔파동이 있었지만 거의 조정 없이 올라갔다라고 봐도 되는 그런 상승이었는데, 그리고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물량을 확보했고, 자, 거래량 없이 주가를 들어 올렸다라는 건 재영솔루텍의 세력들이 꽤 많은 물량을 쥐고 있어서 자기들끼리 적은 물량으로도 이렇게 주가를 들어올렸다. 이 말은 매집이 잘 된 종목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런 종목들의 특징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대표적인 기업이 엔켐이란 회사가 있었습니다. 이게 전환사채 세력이 이 종목도 크게 들어올렸죠. 근데 딱 보시자마자 어때요? 자, 이렇게 상승했던 구간에 절반 라인이 21만원 부근이거든요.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산하나를 만들어줬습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패턴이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왔어요. 자, 보통 매집이 잘 된 종목들, 이 전환사채 세력들이 들어올린 종목들의 특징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자, 본인들이 물량을 워낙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내려가는 구간에서 한 번에 물량을 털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올리면서 개인들의 관심을 끌게 하고, 그리고 조정을 주면서 결국에는 자신들의 매물을 개인들에게 터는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헤드앤숄더 패턴, 네, 쌍봉 패턴도 보여드릴게요. 자, 얘도 보시게 되면 전환사채 세력들이 들어올린 종목이에요. 얘도 공시 내용에 보시게 되면 이 소비 물량이 굉장히 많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상승했던 구간의 절반 라인, 정확하게 요 구간, 물론 여기서 한번 이탈은 했는데요. 요거는 웨스팅하우스와 한수원에 이제 노이즈가 발생했다 보니까 약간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왔다. 어찌됐건 얘도 요런 식의 쌍봉 패턴이 나왔는데 사실 얘는 끝난 건 아니에요. 재료상 자, 원전 섹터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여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환사채 세력들이 올린 물량이라면은 요런 쌍봉 패턴 혹은 헤드앤숄더 패턴이 기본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왜? 물량을 한 번에 털어낼 수 없기 때문에 본인들의 매집했던 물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에서 한 번에 털어낼 수 없죠. 자, 반대로 수급주라고 하죠. 수급주. 대형주에서는요, 이런 쌍봉 패턴보다는 진짜로 한 번에 끝나는 경우가 더 많아요. 대표적인 종목 우리 삼성전자 한번 봐볼까요? 자, 삼성전자 최근에 너무 좋은데, 자, 우리가 과거에 이 코로나 때 한번 봐볼까요? 자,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는데 어때요? 죽을 때는 그냥 한 번에 죽어요. 자, 외국인과 기관들 입장에서 그냥 여기 이제 고점이다. 아, 적정 valuation은 이제 여기는 고평가야라고 판단되면 그냥 사정없이 매도를 때려버리죠. 그 결과 전형적인 고점 시그널인 긴 꼬리 달린 캔들이 뜨면서 그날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끊임없는 하락이 이래서 나오는 거죠. 자, 에코프로도 보시게 되면 비슷하죠. 얘도 세력주보다는 이제 수급주에 가깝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으로 인해서 올라간 종목인데 얘는 전형적인 긴 꼬리 단 음봉 캔들이 여기서 나왔어요. 자, 여기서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올라가 주게 했는데 요거를 이제 쌍봉이라 보기는 좀 어렵죠. 장기적으로 딱 봐도 이렇게 산 하나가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어지고 나서 긴 꼬리 단 음봉 캔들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강하게 나왔다. 이게 바로 세력주, 그다음에 수급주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세력주는 이 전환사채 세력들이 들어 올렸을 경우 종목의 유통 물량을 대다수를 매집을 했다. 하지만 수급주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들어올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한 하나로 끝나는 경우가 많다. 요거 차이점도 알아두시면 우리가 대응하기가 편하죠. 재영솔루텍은 누가 봐도 전환사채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주가를 들어올렸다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역시도 만약에 여기가 고점이라면, 이건 예시예요. 무조건적으로 여기가 고점이 아니다. 만약 예시라고 판단했으면 거래량이 터졌던 그 구간을 저점으로 보고 현재 위치를 고점으로 봤을 때 대략 3,000원 라인까지, 만약에 이날부터 조정이 나온다라면 3,000원 라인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100%는 없지만 우리는 사례를 통해, 100%는 없어요 주식에. 하지만 과거 사례를 통해 아, 세력주는 이런 패턴이 나오는구나 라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단기적인 대응도 필요한 부분이지만 어쨌든 재영솔루텍 10월 달부터 쉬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대응보다는 약간 중장기적인 대응으로 한번 우리가 끌고 가보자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내용이 있다면 제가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선물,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선물은 뭐죠? 자, 맞습니다. 종목이죠. 일단 예상 수익률부터 말씀드릴게요. 500% 정도 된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유와 근거 없이 말씀드리진 않죠. 그 이유를 한번 설명드려 볼 테니까 진짜 갈 것 같네, 진짜 맞네 라고 판단되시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소액 정도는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시장에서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무상증자가 활발하다, 자, 무상증자 쏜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요. 심지어 네이버에서 무상증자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요, 자, 이런 기사들이 나옵니다. 저스템 무상증자, 대한제강 무상증자, 에너테크 무상증자, 폰드그룹, JW신약 모두 무상증자 얘기가 다 일주일 사이에 진행됐던 것들이에요. 자, 이 말은 시장에서 무상증자가 실제로 활발히 이뤄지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면서, 자, 기본적으로 무상증자는 주주환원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시만 나와도 웬만한 종목은 100% 이상 올라가는 그런 상황을 보셨을 텐데, 종목이 많아지고 있다는 건 무상증자가 이 테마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실제로 과거에 이 무상증자 테마로 갔을 때 사례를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거죠. HLB 바이오스템. 자, 이 종목이 무려 무상증자를 하고 저점 대비 1300% 갔습니다. 보시면 점상을 3번 가고 또 추가로 상한가를 3번 가면서 6일 동안 6연상을 갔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으면서 이게 테마로 갔기 때문에 무려 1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확인이 되실 텐데, 지금 시장 자체가 무상증자 테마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나라는 생각도 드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상증자가 예상되는 종목을 한번 추적해보자. 무상증자 아무 종목이나 하진 않습니다. 보통 무상증자는요, 유보율이 높은 종목들이 무상증자를 많이 하죠. 자본금 대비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를 표현한 게 유보율이고요. 자산이 많다, 그리고 돈도 잘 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주주환원 정책인 무상증자가 가능하죠. 자산도 많고 돈도 잘 번다. 어떤 기업이죠? 자, 높은 확률로 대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제로 대기업의 유보율을 한번 볼게요. 하이닉스의 유보율입니다. 하이닉스의 유보율을 보시게 되면 대략 한 2000% 정도 되네요. 대기업 치고는 굉장히 작다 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번에는 현대차 유보율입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한 7200% 정도 되네요. 하이닉스보다 한 3배 정도 좀 높은데, 사실 현대차도 하이닉스보다 높은 것 뿐이지 제가 가져온 종목에 비하면 굉장히 미비합니다. 자, 제가 가져온 종목의 유보율을 보여드릴게요. 자, 몇 프로죠? 75,000%예요. 아까 현대차죠. 현대차 유보율이 7200%였죠. 근데 얘는 75,000%. 현대차의 무려 한 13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유보율이 굉장히 높은데, 이론적으로 유보율이 500%만 되더라도 요거 무상증자 5대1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얘는 몇 프로예요? 75,000%죠. 75,000%. 요 정도면요, 20대 1은 기업에서 마음만 먹으면 가능하죠. 30대 1도 쉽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되면 진짜로 2000%도 우습게 갈 수 있죠. 제가 지금 상황에서 2000% 예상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저 늘 시장을 우리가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도 유보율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5대 1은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예상 수익률이 500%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 납득이 되시죠? 최근에 무상증자했던 종목 보시게 되면요, 이 텔콘 RF제약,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2대1밖에 안 했어요. 2대1 진행하고 저점 대비 330% 갔죠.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무상증자 3대1밖에 안 했어요. 3대1 진행하고 300% 갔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 자, 이 종목은 무상증자 많이 했죠. 8대1 진행했고요. 그리고 나서 1300%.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죠. 테마가 형성이 됐었고 이 테마의 1등주였습니다. 그 결과 무상증자도 많이 했지만 테마의 힘으로 무려 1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다. 제가 가져온 종목도요, 이거 이상도 가능합니다. 유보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충분히 뭐 10대, 20대 1도 가능하지만 이거를 기대하기보다는 우리는 보수적으로 그래도 5대 1의 무상증자를 예상했으니 500% 정도는 예상이 된다. 그래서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재영솔루텍 모두 매도하시고 여기 진입하세요, 이거 아니에요. 재영솔루텍은 아직 남아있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할 거고요. 하지만 이 종목 역시도 예상 수익률이 높잖아요. 자, 500%면요, 손익비가 좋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자, 손절은 짧게 할 수 있고요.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 추천드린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우리가 소액 정도는 한번 진입을 해보자. 자, 소액이라 하면 그래도 한 500만 원 정도 진입을 했을 때 요거 진짜 수익 나면 얼마나 되죠?
3천만 원이 가능하죠. 요거 진짜로 수익 나셔서요. 다시 한번 중장기 포트로 갈아타시는 것도 좋죠. 그런 종목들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추천드릴 거니까 꾸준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종목 기간은 얼마 정도 두면 좋을까요? 한 1년? 2년? 너무 길죠. 자, 이 정도면 제가 가져오지도 않았습니다. 자, 이 종목 보세요. 시작되면요, 점상을 3번 가고 상한가를 또 3번 갔어요. 6일 동안 6연상. 단기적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조만간 공시가 나올 수 있죠. 그 근거는 뭐죠? 요거죠. 자, 실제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무상증자가 활발하다. 자, 연말 배당 그리고 무상증자를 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자, 실제로 무상증자를 자, 포탈에서 검색만 하셔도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유일 에너테크, 폰드그룹, JW신약, 뷰티스킨 모두 다 무상증자를 최근에 진행을 했습니다. 그만큼 무상증자가 테마로 지금 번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제가 가져온 종목 역시도 조만간 증자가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빨리 자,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해서 요거 한번 먹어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만큼 고르고 고른 종목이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소액은 꼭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예요. 010-2809-2562. 자, 이쪽으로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을 위한 거니까 재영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자로 요거 재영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릴 거예요. 종목명이 어떤 건지, 자, 매수가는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자, 지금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자, 두 글자 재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자, 공시 보고 진입하면 안 돼요 하시는데 그거는 좀 어렵습니다. 뭐 제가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공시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죠. 점상으로 가면 진입이 안 돼요. 근데 이런 구간에서도 진입이 될까요? 여기는 무서워서 못해요. 근데 신기하게 여기서는 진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는 이제 이런 거 그만하자. 자, 우리는요, 이런 구간에서 진입해야죠. 그리고 나서 조만간 공시가 나온다라면 요런 거 한번 대박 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1월 6일이에요. 1월 6일 이제 정규장이 얼추 끝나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영상을 보고 있으신 시간에는 이미 마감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은 상관없고요. 지금 영상을 보고 있으시다면 바로 상단의 번호 010-2809-2562, 자, 이쪽으로 재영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돌아오는 정규장 언제죠? 내일이죠. 1월 7일 정규장 우리 수요일장에는 제가 진입해 볼 수 있게끔 순차적으로 최대한 빨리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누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도 준비해봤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가 있고요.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 뭐 절대 이상한 링크 아니에요. 안심하시고 누르셔도 되고요. 대신 이 링크 이용하실 거면 핸드폰에서 눌러주셔야 합니다. 핸드폰에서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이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자, 여기서 두 글자 재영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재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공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빨리 진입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오늘 보내주시면요, 늦어도 내일 1월 7일 오후장에는 제가 꼭 안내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이 일단 오늘 다시 한번 종가상의 주가를 살짝 분봉상의 흐름을 들어 올렸네요. 뭐 흐름은 좋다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뭐 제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죠. 예, 거래정지 혹은 횡보 이후에 거래정지, 아니 투자경고죠. 투자경고 풀고 슈팅, 혹은 아예 조정이 나오거나 다시 투자경고 15일간의 고점을 넘지 않는 선에서 풀고 슈팅, 요게 있는데 최악의 경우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정이 나왔을 경우 현재 위치가 고점이라고 예를 들면 우리가 3,000원 라인에서는 우리가 지지 구간으로 예측을 할 수 있다. 왜 그렇죠? 자, 거래량이 터졌던 요 구간에서부터 요 고점을 이었을 때 정확하게 3,000원 라인이 그거죠. 딱 중심점 50%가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말씀드린 거고, 전 재영솔루텍이 그래도 오로지 기술적 분석만 한다라면은 여지가 좀 있어 보이는 게 요거죠. 자, 재영솔루텍의 차트를 끝까지 우리가 봤을 때 2003년에 상장 이후에 밑에 거래량을 한번 봐볼게요. 어때요? 유의미한 거래량이 실질적으로는 18년도부터 좀 터져줬는데, 상장 이래 최대 거래량은 최근에 터져줬죠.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그래도 기대를 해볼 만한 상황이고, 자, 매물대 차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매물대 차트를 넣게 되면 어때요? 거의 밑에 구간에서 매물이 형성되어 있죠. 당연한 거예요. 왜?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줬고 요 앞에서는 거래량이 터진 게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위에 구간은 매물이 없습니다. 이 말은 자, 요 구간에서는 거의 저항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 앞으로 주가를 더 들어 올리기는 쉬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강한 상승도 우리는 기대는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이걸 제가 뭐 세력이 아니에요, 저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당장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서 매도하세요. 이거를 제가 당일당일 맞춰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된다. 자, 이런 거래량, 결국엔 세력들이 유일하게 숨길 수 없는 지표가 바로 거래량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거래량을 보면서 판단을 해보자. 앞으로 이런 내용들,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영상을 통해 꾸준하게 다뤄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자, 많은 꾸준한 시청해드리려면 뭐가 필요하죠? 예, 좋아요, 구독이 필요하죠. 자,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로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자, 댓글창에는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신고가, 충분히 52주 신고가 갱신 다시 한번 가능하죠. 신고가 갱신 기원하는 의미에서 신고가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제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